안녕하세요. 엘프라이데이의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저 하이디는 원시부족 왕국의 이색 풍경을 화면에 담기 위해 에르피엔으로 왔습니다.
야, 원시부족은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?
아, 괜찮습니다. 모나티엄이랑 비교해서 문명 수준이 현저히 떨어지는 건 사실이라 논란거리도 아니거든요.
으, 괜히 협조한다고 했나? 지금 보니 많이 이상한 녀석 같은데.
아무튼 원시부족 왕국 에르피엔의 원시농부 캐로씨! 오늘 저희가 배워볼 건 무엇인가요?
오늘은 포도주스를 만들어 볼 거야. 이렇게 큰 통에다 포도를 잔뜩 쏟아 넣고 발로 밟아서 즙을 짜내는 거지.
아니, 이게 바로 그 전설의 포도주스? 연회장의 교주님에게도 직접 납품하신다던 그 특등 상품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군요!
응, 그렇지. 내 밭에서 키운 포도로 만든 주스의 신선함과 당도는 다른 포도와 비견할 바가. 어? 어, 야! 안 돼! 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? 밟아서 만든다며요! 저 같은 특종 기자라면 현장 체험의 광경을 화상에 담아내는 게 필수라고요!
아, 신발을 신고 올라가면 어떻게 하냐고! 어, 깨끗하게 씻은 맨발로 밟아야 할 거 아니야!
어, 이물질은 대충 필터로 걸러내면 되지 않나? 원시부족 왕국이라 모나티엄처럼 최첨단 필터 시스템 같은 건 없는 거예요?
그, 그딴 거 몰라! 나는 내 방식대로 주스 만드는 게 좋단 말이야!
음, 역시 초고대 원시 문명 수준을 맞춰주면서 취재하는 건 항상 어렵단 말이지.
아까부터 자꾸 원시, 원시거리는 거 좀 그만하라니까! 기분 나쁘단 말이야! 엘프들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다고 그러는 건데?
엘리아스의 최고고등 종족이면 그 정도 말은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괜찮아요, 캐로씨. 원래 자신들보다 발달한 문명 시민을 신처럼 여기는 건 정상이에요. 부끄러워하실 필요는 없어요. 지금 당장 저에게 넙죽 엎드려 절하시고 싶은 욕망이 피어오르는 걸 참지 않으셔도 된답니다.
더는 못 참아!
방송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! 모나티엄에 내 농작물 납품 안 할 거야!
에? 안 된다고요! 모나티엄에서 비공정 계약으로 구축한 플랜테이션 시스템을 그렇게 엎어버리시면!
저리 안 가!
아이, 저 추방당할지도 몰라요! 한 번만 봐주세요! <laughs>